좀 다 말려지겠죠. 그러니까 드라이 같이 하는 거, 드라이 머리 말리는 것처럼. 자, BMW는 그게 편의사항이 좀 있어요. 원래 실내 편의사항 국산차가 짱인데 이거 하나는 좀 부럽더라고요. 자, 팔도 마찬가지. 에어컨 이빠이 켰다고 이제 가정을 할게. 자, 그런 다음에 물론 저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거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 수동 방식인 거고. 자, BMW 타시는 분들 잘 보셔야 되세요. 이게 자, 닫아도 똑같아요. 아까하고 똑같은데, 자, 문을 잠그는 순간 이제 바뀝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성 패밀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름철 에어컨 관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제가 좀 간단하게 결론적으로만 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주위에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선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에어컨에서 쾌쾌한 냄새 나오신 적 있으시죠? 그게 왜 나시는지를 먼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에어컨이 가동이 되면은 컴프레셔에서 에어컨 이게 가스가 되고, 이것이 중간중간에 통로에서 습기가 차요. 습기가 차서 그게 곰팡이가 돼가지고 썩은 내가 나는 거예요, 차에서. 근데 그 한 번 썩은 내가 나기 시작하면은 에어컨 필터를 여러 번 바꿔도 소용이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우선은 이것도 다른 게 국산차랑 수입차도 달라요. 작동하는 원리, 그러니까 그 말리는 원리는 같은데 그게 달라요. 자, 일단은 에어컨을 가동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쭉 달리다가 도착하기 한 10분 전에 에어컨을 끄고요. 히터를 좀 튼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AC 버튼만 끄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AC 버튼 끄는 방법도 있는데, 자, 근데 이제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너무 더워요, 그때까지 가기가. 그렇다고 도착을 해서 너무 더운 거를 감수하고 또 하기도 참 그렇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도착을 해서 에어컨을 끄고요. 사람들 다 내리고 다 닫고 AC 버튼을 끄고 히터를 바꾸세요. 그 다음에 외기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뜨겁게 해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이 차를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을 계속 켜고 왔기 때문에 분명 이 끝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 끝부분만 이게 지금 만져봐도요, 이 이슬이 맺혀 있는 게 보여요 지금. 근데 이거를 이 상태로 냅둔다? 물기 있는 상태에서 그냥 멈춰버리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시동을 끄는 것도 좋은데, 자, 잠깐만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자, 이제 수입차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수입차는 뭐냐? 일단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수입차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BMW 들어가 있어요. 자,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BMW는 굳이 이런 작업을 굳이 안 해도 돼요. 그냥 에어컨 실컷 틀고요. 내리고 나서 그 기능 한 번만 켜주시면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텐데, 자, 일단은 이 카니발을 제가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자, 이제 저 이제 다 도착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에어컨이 되어 있고 온도가 보시면은 자, 22도로 좀 맞춰져 있어요. 계속 틀었기 때문에 자, 끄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자, 이거를 이빨 켜줍니다. 이렇게 이빨 켜주고 리어도 뭐든 그냥 풀 파워 갑니다 그냥. 자, 이제 그러면은 자, 이제 여기서 예, 더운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지금. 자, 잠시만요. 지금 모드도 중요해요. 자, 위아래 다 나오게끔, 뜨거운 바람 나오게끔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내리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로 한 5분 정도? 한 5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최소 5분, 조금 더 해도 되는데 5분 정도 아예 그냥 바짝 말려버려야 돼요. 그러면은 이 속에 있는 에어컨 콤프 속에 있는 습기도 이 열기 때문에 뜨거워지면 자동으로 이게 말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 관리를, 에어컨 틀어도 도착하더라도 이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안 하시게 되면은 그걸 해야 돼요. 나중에 냄새가 한번 나게 되면은 계속 나기 때문에 그 뭐든 에바클리너 작업을 해야 돼요. 구멍을 뚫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바 쪽에 이제 그 곰팡이가 생겨서 거기서 클리너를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자, 이제 요거 카니발은 이제 작으니까, 자, 그러면은 수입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국산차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 기능이 안 들어가져 있어요. 그냥 저렇게 이빨 켜놓고요, 그냥 좀 말리면 되고요. 제가 자, 일단은 차키를 좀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자, 박스터 포르쉐는 그런 기능이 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끊고요. 여기가 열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문을 열어놓으면 안 돼요. 문 닫아놔야 돼요. 왜냐면은 문을 열어놓으면 열기가 바깥으로 빠지기 때문에 조금 문을 닫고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에바 쪽을 청소를 하는 것도 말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환풍되는 것보다 아예 막아놓고 하는 게 열이 좀 이렇게 좀, 네, 좀 다 말려지겠죠. 그러니까 드라이 같이 하는 거, 드라이 머리 말리는 것처럼 이런 물기를 없애는 거예요. 수건을 닦아주면 좋지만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우선은 자 해드리고, 자, 이제 차를 좀 바꿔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자면, 자, 이제 BMW인데 이건 i8이에요. i8인데, 자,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BMW는 그게 편의사항이 좀 있어요. 원래 실내 편의사항 국산차가 짱인데 이거 하나는 좀 부럽더라고요. 자, 이거 i8도 마찬가지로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i8을 자, 타시면은, 자, i8도 마찬가지. 에어컨 이빠이 켰다고 이제 가정을 할게. 자, 그런 다음에 물론 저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거는 이제 아날로그 방식, 수동 방식인 거고. 자, BMW 타시는 분들 잘 보셔야 되세요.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시동을 걸게요. 아주 이게 시동이 걸려도 걸린 것처럼 지금 시동이 걸린 거예요. 전기차라 아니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 자, 여기서 시동을 한번 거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냐? 차량 정보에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아니다, 잠깐만요. 설정에 들어가면은 잘 안 보이시죠? 설정에 들어가면은 그 냉난방 시스템이라고 따로 이게 있어요. 이게, 자, 이게 있는데 독립 냉난방 활성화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클릭이 안 되거든요. 이걸 잘 모르시는 분 계시는데, 자, 시동을 무조건 한번 거셔야 돼요. 자, 한번 거신 다음에 에어컨을 이제 주행을 많이 했다고 가정할게요. 에어컨 많이 틀었어요. 송풍기 여기 막 꼿꼿이 돼 있어요. 그 상태에서 끄시면은 안 됩니다. 에바에 또 썩은 내가 또 생겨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하다가 이제, 자, 시동을 끌게요. 자, 시동을 끄는 순간, 자, 그쵸? 자, 화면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자, 여기서 이거를 한번 눌러주세요. 체크가 돼요. 자, 체크가 되거든요. 자, 그럼 체크가 되면은, 자, 봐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뭔가가 일단은 여기가 돼요. 자, 봐보세요. 지금 16도로 되는데 지금 16도가 아니에요. 자, 내가 이거 하고 문 닫아 칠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아, 이게 잠가야 되는구나. 이게 잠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사람이 제가 타고 있어서 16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 BMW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체크를 한 상태에서, 아, 이게 아직 안 되네. 자, 일단 제가 자, 도착하고 이거 켰다 생각하고 제가 한번 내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봐보세요. 지금 16도 지금 열이 보이시지 않아요? 그쵸? 이게, 자, 닫아도 똑같아요. 아까하고 똑같은데, 자, 문을 잠그는 순간 이제 바뀝니다. 자, 껐어요. 지금 화면 껐고요. 자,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자, 봐보세요, 여러분. 자, 나는 지금 내렸는데 지금 뭔가 여기서 깜빡깜빡 거리죠. 자, 깜빡깜빡 거리면서 지금 여기서 계속 이제 말려주는 거예요. 이런 기능이 따로 있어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굳이 할 필요도 없고, 분들께 BMW는 거의 대부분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탔던 차 이바디는 없었던 건데 무튼 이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 키시고 카니발처럼 저렇게 뭐 말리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내리고 환풍 기능 키고 하시는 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거는 주행 중에는 안 돼요. 주행 중에는 안 되고 시동을 한번 껐다 켜야 돼요. 한번 켰다 꺼야지만 이게 활성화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1번으로 아예 그냥 저기 세팅을 해놨어요. 이거를 1번 되면은 1번 누르는 순간 이렇게 켜지게끔 이렇게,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클리너를 좀 관리를 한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래 이 영상 빨리 올려드려야 되는데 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해서 좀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네, 잘 이렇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끊겠습니다. 이제 그 카니발 이제 시동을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지금 한 5분도 넘었고, 너무 많이 하면 할수록 좋긴 한데 너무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제가 제 생각으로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요 사이면은 찜질방입니다. 완전히 엄청 다 충분히 말랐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저희 집 에어컨에 와 있는데, 자, 곰팡이가 이렇게 자동차에도 똑같이 쓰신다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네? 이런 거, 아, 잠깐만요. 예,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자, 요런 것처럼 요게 이제 자동차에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생긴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거를 어쨌거나 이거를 매번 뜨거운 열기로 이제 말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저게 달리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저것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저기 습기, 저기 물기가 조금씩 남아가지고 남다가 남다가 생기는 거예요.